친구들, 샬롬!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러 모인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을 기쁘고 신나게 찬양해 보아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더 예배하는 마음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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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하나님 마음에 합한 꿈을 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꿈을 꾸어요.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예배드리게 하소서. 꿈을 꾸어요. 꿈을 꾸어요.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예배드리게 하소서. 꿈을 꾸어요. 꿈을 꾸어요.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예배드리게 하소서.
꿈을
꿈을 꿈을 꿈을 꿈을 꿈을 꿈을 꿈을 꿈을 꿈을.
다 같이 1, 2, 3, 4.
우리 향한 하나님의 꿈을 꾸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을 꾸어요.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예배드리게 하소서.
누구처럼? 다윗처럼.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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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꿈을 꾸어요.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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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꿈을 꾸어요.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예배드리게 하소서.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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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꿈을 꾸어요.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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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꿈을 꾸어요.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예배드리게 하소서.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예배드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쏙 들어왔어요. 우리 다 같이 찬양해 볼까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내 마음에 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내 마음에 쏙 나눠줘요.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쏙쏙 내 귀에 쏙쏙 언제나 즐거운 시간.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기쁜지 알겠니? 내 말 들어봐. 교회로 와, 예수님 사랑을 교회로 와. 내게 전해줄게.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즐거워. 교회로 와. 기쁨이 넘쳐요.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쏙쏙 내 귀에 쏙쏙 언제나 즐거운 시간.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기쁜지 알겠니? 내 말 들어봐. 교회로 와. 예수님 사랑을 교회로 와. 내게 전해줄게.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즐거워. 교회로 와. 기쁨이 넘쳐요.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노래해 높고 위대하신 주 어둠을 내어 던지신 주를 노래해 크고 놀라우신 주 두려움 속 나를 건지신 주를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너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영원히.
노래해.
노래해 높고 위대하신 주, 어둠에 내어 던지신 주를 노래해. 크고 놀라우신 주, 두려움 속 나를 건지신 주를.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노래해. 우리 다 같이 신나게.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빠바 빠바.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영원히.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우리 다 같이 신나게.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빠바 빠바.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영원히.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높입니다. 우리 이 시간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예수님 저를 만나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 보고 싶어요.
예수님
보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지금 이 시간 만나주세요. 나의 사랑 예수님.
예수님 보고 싶어요.
예수님 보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지금 이 시간 만나주세요. 나의 사랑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보고 싶어요.
예수님 우리 안에 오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지금 이 시간 만나주세요. 나의 사랑 예수님.
사랑하는 예꿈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한 주 동안에 비가 많이 오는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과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에 비가 많이 와서 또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소망이 임하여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 성령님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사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자유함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해 주세요. 또한 그 말씀대로 자유함으로 또 많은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귀한 친구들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가복음 14장 27절 말씀. 아멘.
우리 예꿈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도 우리 샬롬 손가락 인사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샬롬! 오늘 전도사님이 사랑이랑 함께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사랑이가 안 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사랑이라고 함께 외쳐주면 사랑이가 금방 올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사랑아 하고 한번 외쳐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사랑아!
전도사님, 전도사님! 짜잔, 저 뭐가 달라졌을까요?
우와, 우리 사랑이 머리를 아주 이쁘게 잘랐구나.
땡! 아니거든요.
그러면 우리 사랑이 엄마가 아주 귀엽고 깜찍하고 예쁜 옷 사주셨구나.
아니에요. 이거 봐봐요. 엄청 멋지잖아요.
오, 우리 사랑이 안경 바꿨구나.
이거 엄청 유명한 안경이에요. 전도사님, 보라색 옷도 너무너무 멋있어요.
보라색이라고? 이거 하늘색인데?
아, 전도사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완전 보라 보라 보라색인데.
사랑아, 이거 진짜 하늘색이야. 우리 예꿈 친구들 전도사님 옷이 어떤 색으로 보여요? 그쵸? 사랑아, 이거 보라색 아니야. 하늘색이라고.
아, 전도사님, 이 안경 엄청 유명하고 좋은 거예요. 보라색이라니까요.
사랑아, 그러면 그 멋진 안경 한번 벗어볼래?
안경이요? 아, 안 되는데. 어? 전도사님, 하늘색이네요.
사랑아, 이거 오, 이거 색안경이구나.
오, 전도사님, 색안경이 뭐예요?
이것은 이 안경에 보라색이 들어가 있으면 모든 것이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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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으로 보여. 이렇게 하얀 옷도 이 안경으로 보면 보라색으로 보이고, 이 빨간 옷도 이렇게 보면 보라색으로 보이고, 엄마도 이걸로 보면 보라색으로 보여.
오늘 전도사님이 사랑이하고 우리 예꿈 친구들에게 이렇게 색안경을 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요.
색안경을 낀 사람들이요?
색안경을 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떠날 준비 됐나요?
네! 네!
말씀 속으로 출발!
출발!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기억나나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죠. 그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가셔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 하나님에 대해 가르쳤어요. 이제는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으로 가셨어요. 나사렛은요, 예수님께 아주 아주 특별한 곳이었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아주 어린 시절을 보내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지역을 두루다니며 하나님에 대해 가르치셨어요. 어느 안식일이었어요. 예수님은 회당에 들어가셨지요. 회당이란 유대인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성경을 배우는 특별한 곳이에요.
그리고 안식일은 하나님의 백성이 쉬는 특별한 날인데요. 안식일이 되면 모든 유대인들이 회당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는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것인데요. 회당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예수님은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이 기록된 말씀을 읽으셨어요. 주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이는 하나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사람들에게 자유를, 못 보는 사람들에게 다시 볼 수 있음을, 억눌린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기 위해 나를 보내셨다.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런 다음 예수님은 두루마리를 시종 들던 사람들에게 돌려주고 예수님은 자리에 앉으셨어요.
회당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말씀이 너희가 듣는 이 자리에서 이루어졌다. 이사야가 이야기한 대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졌어요. 그것은요, 바로 예수님에 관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을 통해 사람들에게 아주 복되고 기쁘고 좋은 소식, 복음을 전하셨어요. 회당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요, 감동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놀라웠어요.
예수님은 나사렛에 사는 사람들이 자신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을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즉 다른 나라 사람들을 도와주신 일을 여러 가지 이야기하셨어요.
회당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화가 나서
그들은 예수님을 다치게 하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사람들 한가운데로 지나가셨답니다.
우리 예꿈 친구들 하나님 말씀 이야기 잘 들었나요? 나사렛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렸을 때부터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주 아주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치는 선생님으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사야서에 나온 예언의 말씀이 자신이라고 말하자 그들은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쫓아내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다치게 했어요. 우리 아까 사랑이가 색안경을 끼고 전도사님 옷을 보라색으로 본 것처럼 나사렛 사람들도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전도사님은 우리 모든 예꿈 친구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고백하길 바래요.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 입마이크로 함께 한번 외쳐볼까요? 자, 입마이크하고 전도사님 따라 한번 선포해 볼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전도사님은 우리 모든 예꿈 친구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자랑하며 우리 예수님을 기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감사드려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더 알아가며 더 사랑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듣고 싶니? 아멘. 생각나니? 아멘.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뭘까? 궁금. 기대되니? 궁금. 말씀만 불러봐.
말씀맨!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말씀맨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같이 한번 씩씩하게 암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주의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자, 어떤 말씀인지 기억 못할 수 있으니까 우리 한 번 더 말씀맨과 함께 큰 목소리로 암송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나와라 말씀! 자, 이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말씀맨과 함께 암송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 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자, 그러면 이 시간 이 말씀맨과 함께 율동하면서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자, 기억 안 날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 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한 번 더 할 건데 이때는 더 큰 목소리로 할 수 있죠? 잘할 수 있나요, 친구들? 네, 그 목소리 그대로 같이 한번 씩씩하게 해보도록 합시다. 말씀 암송 준비! 야! 한 번 더. 말씀 암송 준비! 야! 자, 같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 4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 말씀 갖고 우리 가정 안에서도 엄마 아빠와 함께 우리 한번 암송 잘해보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더 씩씩한 모습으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